행복한 미적분. 자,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조건 integral 1에서부터 x까지 ft의 제곱 dt equals 2x fx 더하기 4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볼 수 있는 것은 항등식의 개념이 들어오죠. X는 1 넣었을 때죠. X를 1에 넣게 되면 왼쪽은 제로가 되죠. 오른쪽은 1을 넣게 되면 2f1이 되죠. 더하기 4가 되죠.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 f의 1값이 마이너스 2다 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이 도출해낼 수 있죠. 자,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 양변을 미분을 시키는 거죠. 자, 미분을 시키게 되면 지금 f의 x의 제곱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요것이 미분을 시키게 됐을 때 2의 fx가 될 거고, 또 하나는 x의 f'의 x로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됐죠? 나 조건이 되겠습니다. integral 1에서 2까지 t분의 ft의 dt 값은 16분의 17이다 라고 우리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자, 두 번째 나 조건에서는 딱히 어떤 여기서 뽑아낼 거는 지금 없는 상황이죠. 그렇죠? 자, 여기서 보게 되면 gx는 integral 1에서 x까지 t분의 2ft의 제곱의 dt. 자, 여기서도 우리가 하나 들어갈 수 있죠. x가 1일 때 먼저 항등식이 하나 들어오죠. 그러면 여러분들 알다시피 g의 1값은 어떻게 되죠? 제로가 되죠. 그리고 미분을 또 해야 되죠. 여러분들 여기서도 미분을 해주게 되면 g'의 x값이 나오게 되죠. 이것이 x분의 2의 f의 지금 x의 이렇게 제곱으로 우리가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되었었나요? 자, 이것에 대하여 integral 1에서 2까지 x의 g'x, 그 다음 gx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걸 보면 뭘 알 수 있죠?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지금은 x의 요 gx의 전체의 미분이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 부분은 여러분 보였으면 좋겠네요. 결국에 여기에 대해서 전체에 대해서 요걸 적분을 해준 것이 2분의 305다. 1대 F2 값을 구하랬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 더 접근해 줘야 될 부분이 뭐죠? 그리고 다시 말해서 여기 2가 들어가는 거죠. 2의 G2 값이죠. 미분에 다 적분해주면 그 자체가 나오니까 2의 G2 빼기 값에 1 넣어주면 그냥 G1 값으로 나오죠. 근데 아까 전에 G1 값이 제로이기 때문에 이거는 사라지죠. 그러면 2의 G2 값이죠. 이것이 2분의 305라고 했습니다. 이때 F2의 요 값을 구하라. 이제 이렇게 돼 있죠. 됐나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F2에 있는 요 값을 구해줘야 하는데 요 F2의 요 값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유심히 우리는 살펴봐야 될 것은 결국에 위에 있는 값들은 나와 있지만 요거로 바로 들어갈 수는 없기 때문에 바로 요 부분을 다시 한번 요쪽에 적어 볼게요. 요 부분만 다시 적어 봅시다. 요쪽에 결국에 2의 요 G2 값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2분의 305가 되죠. 2는 날린다면 여기가 4가 되는 거죠. 근데 G2 값이 어떻게 되죠? 여기다 넣어주는 거 여기 있죠. G2 값은. G2 값은 여기 integral에 1에서부터 2까지를 말하는 거죠. 여기에 t분의 2의 ft의 이러한 제곱이 나오죠. 제곱의 요 dt 값이죠. 요것이 4분의 305라는 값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근데 ft의 요 제곱이 있죠. Ft의 제곱. 여러분들. 자, 우리가 ft의 제곱은 또다시 어떻게 되죠? 잘 보셔야 됩니다. 2는 앞으로 끄집어내겠습니다. 2는 요 2는 끄집어내면 여기 2, 4, 8이 되죠. 여기 8로 적을게요. T분의 Ft의 제곱은 여기 있죠, 여러분들. Fx의 제곱이니까 fx의 제곱은 또 2에 이렇게 나오니까 요것도 8이 또 16이 나오죠. Ft 값 이렇게 나오죠. X 대신에 t를 넣는 거죠. 더하기 t의 f의 prime의 t 값으로 나오겠죠. 요의 dt 값이 16분의 여기 있는 16분의 305 값으로 이렇게 나오죠. 되었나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나오죠. 그런데 integral 1에서 2까지 ft분의 ft, t분의 ft, dt 값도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있죠. 나 조건에서 나와 있죠. 나 조건에서 이걸 넣어주면 되죠. 두 번째 있죠. 두 번째. 두 번째 여기에 integral에서 요 부분에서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tt가 없어지죠. Tt가 살아가서 integral 1에서 2까지 f prime t dt죠. 요거는 f2 빼기 f1이죠. 우리가 f2 값을 모른다는 건데 f1 값은 우리는 마이너스 2 값을 알았기 때문에 넘겨주면 바로 f2 값을 알 수 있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바로 f2 값이 16이라는 값으로 도출해낼 수가 있을 겁니다. 행복한 미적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